루밍이 화장실 갔어요.
근데 이거 시간이 좀 걸리는 거 보니까 어허 참.
어허.
맞다.
아.
오늘 명목상은 친해지길 바랍니다. 왜냐면 수요일날 샌드박스 공방 있어요. 아니 어제 마루코 방송에서 내 루밍이 처음 뵙는데 무슨 얘기하지 했더니 겨드랑이 보여달라고.
아, 언니. 아, 내가 그런 거 아니었어.
우리 시청자분들 친해지고 싶은 거야, 안 보고 싶은 거냐고. <laughs> 조용해. 컨텐츠 바로 진행하기 전에 저희 커피 한잔 할까요 그냥?
좋아요.
그럴까요?
여기서 하죠. 저희 그러면 친해지는 시간 가져볼까요?
네.
아,
쫀득님이 오빠시니까 말씀 편하게 하세요.
네. 아, 그럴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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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하세요.
말 좀 편하게 되겠니? 그래, 루밍아.
아, 저 죄송한데 톤 정말 족같아요.
어?
<laughs> 목소리 좀 깔지 마세요.
제 목소리요?
<laughs>
나이가
저 97, 98, 58이요.
98이요?
98이요?
98이에요. 원래 98인데 나이 속였어요.
98이요?
98이 몇 살이에요?
22살.
<laughs>
일단 인형 뽑기를 할 거예요.
네.
인형 뽑기를 해서 제일 늦게 뽑은 사람이 나머지 분들의 돈을 다 내주는 거예요.
제가 인형을 뽑아본 적이 없어서 성공한 적이 없는데.
솔직히 한 3만원 나오면 하나는 나오겠죠. 3만원에서 하나도 못 나온 거면.
그러면 그거 미신이지. 눈뜬 장님이지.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쫀득입니다.
루코입니다.
루밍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 바로 인형 뽑기. 자, 오늘은 인형 뽑기를 해서 제일 마지막에 뽑는 사람이 앞에서 돈 쓴 사람들의 돈을 다 내주기예요. <laughs> 얼마가 나오든 돈을 다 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오늘 비싼 걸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우즈마키 나루토, 이 우즈마키 나루토를 노릴 거기 때문에 사실 뭐 이거 제가 먼저 뽑아야지 이득인 거긴 한데 그래도 자신 있기 때문에.
응, 못 뽑아.
<laughs> 두 분은 어떤 거 뽑으실 거죠?
저는 여기 보시면 자고 있는, 아, 너무 커요.
아, 이 고양이.
새 걸로, 예, 여기 고양이 뽑겠습니다.
저는 이 조로.
아, 조로 아닌데 얘는?
조로라며.
아니 저 트라팔가로예요. 저 뒤가 조로죠. 진짜 원알못이세요? 전세계 원피스 팬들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루밍님부터 하죠.
저부터요?
예, 일단 10,000원 넣었어요.
네, 시작해보도록.
근데 저기 덜렁덜렁거리고 있어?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진짜 개오바야, 이거 뭐야?
10,000원 벌써 버렸죠? <laughs> 한번 돌리세요, 집게를.
이게 어떻게 돌려요?
그럴 때 돌린다고 돌려주진 않지 않나? 아, 그쵸?
그렇지, 그렇지.
1초 남았다.
아, 이거 잠깐만 전화를 해야겠어요, 사장님께.
저희가 돈을 넣었는데 여기 집게가 나사가 하나가 빠져 있어요. 옷인데.
야, 이거
야호! 아, 감사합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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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시작.
<laughs> 첫 번째 갑니다.
미세 컨트롤 해야 됩니다, 이거. 앙빅하듯이.
앙빅 잘 못하시잖아요.
예.
<laughs> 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 안 되죠?
아, 너무 아쉽다, 진짜.
별 하나도 안 하셨죠?
예, 아직 모릅니다.
방금 솔직히 하나도 안 하셨죠? <laughs> 하신 적 오셨죠?
지금 위기감에 말 더듬으시죠?
<laughs> 아니죠?
금방 뽑아버릴 것 같죠?
별로 안 위기감 없죠? <laughs> 위기감 별로 없죠?
어?
어?
여러분, 이거.
어? 어?
아, 잠깐만!
아.
이건 됐다.
어?
어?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와, 미쳤다. 어?
이거 됐다.
안 돼.
아, 왜? 갑니다.
어?
근데 얘가 뱉어.
아, 진짜 일부러 떨구는 것 같은데?
아유.
사장님 아니야. 저는 로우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건축학과 그녀의 설계 실력은?
그 각도를 잘 맞춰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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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아.
아니, 내 힘이 없네.
무게중심을 맞춰야 돼요, 네.
어? 어?
어?
어?
어? 응, 무거워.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뭐야, 뭐야?
어?
와, 뭐야? 이제 얘 끌고 가.
야, 잠깐만, 잠깐만.
얘 끌고 가봐. 뭐야, 뭐야, 뭐야.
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얘를 이렇게 들쳐서 넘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뒤쪽으로. 아니, 무게를 뒤쪽으로. 아니, 얘, 지우개 얘네를.
이게 박준성 보여주나요?
박준성 가나요?
아, 저 어떡하지?
아, 근데 얘가 너무 무겁다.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제자리에서 눌러야 된다는데?
그니까 눌러, 눌러? 이렇게?
누르라는데?
오.
여기 개진지함. <laughs> 루밍이 옆에서 개훈수 중.
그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어.
와!
아.
아쉽다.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아쉽다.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입구에다
어?
내가 해줘도 이거는 안 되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예 대놓고 올려주시는데?
<laughs> 어.
뭐야 이거?
안타까우셨다.
뭐야 이거?
와, 이거.
아예
야, 이거.
아니, 이거 뽑을 수 있어요.
이거 뭐야?
저 뽑을 수 있어요. 자체가 막 5만 원짜리고 막 4만 원짜리고 막.
저 파당원이요.
어? 아니, 이거? 아니, 이걸?
이걸 못한다고?
이걸 떨고?
와, 어떡해. 아, 진짜 감사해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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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그렇지.
답답하다, 답답해. 어?
근데 이걸, 이 집게를 빼려면 빼다가 얘가 내려버리.
그 잘해야지, 그거를 잘해야지. 어?
어?
어, 잠깐만. 13초 남았어요. 밀어, 밀어, 밀어.
여기서 밀어, 밀어, 밀어.
몸으로 밀어.
그냥 몸으로 밀어. 내려오는
야, 근데 이거는 솔직히.
근데 이거는 실패지.
에이, 이건 완전 엎드려 절밖에 아니야, 이거.
맞아, 이거는 사장님 그냥 우리 서비스로 주신 거지. 그냥 파방문 뽑아줄게. 일단은 무게 중심이 대가리에 하나 꽂고 겨드랑이에 두 개 이렇게 꼽아야 돼.
응.
근데 얘 너무 흔들려. 아!
와, 이론만 마스터.
누워버렸죠? 이거?
네. 아니, 파방문.
아니, 왜 이렇게 못 뽑아?
이거 못 뽑으면 다음에 내 차례야.
파란색이라고?
어?
아! 아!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야, 이걸 설마.
야, 왜 안 돼? 친구야, 3초 남았어.
능지.
어?
아, 친구야!
어? 잠깐만. 어? 고스로 잡아서? 아, 에바?
와, 이거.
에반데, 이거?
아!
아니, 이거는 또.
야, 네가 망쳐놨어! 괜찮아, 이게?
이거는 뽑으려고 그러지 말지. 뽑으려고 그러지 말고 밀으려고 해야지.
쳐.
걸렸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봐, 밀어봐. 열심히 밀어봐.
몇 초?
아, 제발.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걸렸어.
어? 걸렸어.
지금 5초 남았죠? 5, 4, 3, 2.
축하합니다. 오늘의 꼴찌 쫀득님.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쫀득님 못 뽑으셔가지고 속상해서 어떡해요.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지. 괜찮아, 재밌었으면 됐지. 거의 진짜 8만원 썼을걸? 아.
유튜브 구독 기다려요. 구독 해주세요. <laughs>